모네가 무언가를 발견한 것 같다. 그것은 바로 모네의 아빠, 선선이다.
네, 좀 눈물 흘려가지고.
모네의 엄마의 아빠까지. 모네가 웬일로 짖지 않고 꼬리를 흔들었다. 꼬리 아니 붙이 달렸어. 완전 귀엽다. 조그맣게 모네.
모래 모래
선선이는 남잔데도 모네보다 덩치가 작은 것 같다. 아, 모네 완전 좋아한다. 처음 놀러온 선선이를 위해서 간식을 준비했다. 모네는 지가 더 먹고 싶은 거 하는 것 같다.
아이, 모네는 안 돼. 얘 나무 반응이 나온다 이거.
멀뚱멀뚱한 듯.
아빠예요? 모네 반장하지.
모네 아빠예요. 쉬싸려고 하는 자세인 듯.
천천히 이리 나왔어.
모네랑 발이 비슷한데?
응?
모네 발이 비슷한 것 같은데? 야, 아빠 좋아? 웃기고 자빠졌네 라는 표정. 안 짖네. 신기하네. 원래 엄마 처음에는 안 짖길래 조용할 줄 알았다.
안 하네 이제.
안 뛰는데? 아, 선선이? 참 신기하네. 모네에게 찾아볼 수 없는 차분함이다. 질투나니까 이렇게 그냥 확 짖는다. 점점 다가오는 모네. 역시나 모네는 짖기 시작했다.
어, 야, 모네 까보네.
아주 조그만 게 앙칼지다. 뭐 때문에 이렇게 짖는 건지 나도 묻고 싶다. 개 짖는 소리 안 나게 해라. 개 짖는 소리 안 나게 해라. 어디 개 짖는 소리 안 나게 해라. 지금 모네는 갑자기 또 까불기 시작했습니다. 오야 오야. 아빠도 혼난다. 모네 아빠도 화난다. 강아지는 자기 아빠도 못 알아본다는 거에 대해서 엄마랑 논의 중이다.
알아보는 까부는 거라니까 지금.
아니 언니 손이나 빨아. 모네는 일단 아주 페류나인 걸로 판정이 됐다.
에헤이 참나.
진짜 시끄럽게 짖는다. 모네.
잘하더만은.
아, 가만히 잘 있었잖아, 모네야.
네가 내려놔 봐라.
내려놨더니 더 심각해지기 시작했다.
왜 못됐어?
아주 아빠에게 텃세를 부리는 것이 성질이 고약한 모네다.
아빠도 원하는 거랑 같다.
자기를 만들어주는 아빠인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?
그러네.
선선이가 정말 불쌍하다.
와, 모네가 지금 눌렀어, 지금. 선선이를. 좀 심각해집니다.
모네야, 모네 하지마.
모네가 지금 지가 키가 크다고 지금 까부는 거야.
지, 지 자리 뺏기려고 그러는 거야. 지 자리 싸움하고 있지. 여왕 자리 싸움하고 있지.
요, 요.
싸운다고 혼난다고 베란다에 가둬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. 갑자기 선선이가 빡친 듯 오줌 싸기 시작했다.
헐, 엄마. 봤어?
유유히 사라지는 선선이. 아빠랑 싸워서 그런지 목이 많이 마른 것 같다. 또 지겹게 그들의 싸움은 시작됐다. 진짜 지겨워 죽겠다. 잠시 그들의 싸움을 감상하겠습니다.
맨날 저러고 논다, 혼자.
물고 그러지 말라니까.
응.
안 물고 안
너무 지겨워서 세 배속으로 돌렸습니다. 얘들은 싸움이 끝이 없습니다. 아주 그냥. 장난감이라고 갖고 놀라고 던져주는데 이 애들은 아주 개무시를 합니다.
이야, 이리 와봐.
<laughs> 엄마의 정성을 무시한 채 그냥 지들끼리 노는 것 같습니다.
모네, 모네, 모네야.
아무리 짜증내고 애써봤자 그들은 장난감에 관심이 없습니다.
둘이서 둘이가 인형인데 뭐 서로 서로.
이제 저녁이 되니 이 아이들도 슬슬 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새나기를 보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부터 선선이의 눈물겨운 부성애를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모네를 단순히 괴롭히는 것 같지만 나중에 가보면 다릅니다. 그나저나 모네 발바닥이 너무 귀엽습니다.
그냥 떨어지겠네.
뭔가 간지러운 데를 긁어주는 것 같습니다.
귀여워.
모네의 귀를 긁어주는 선선이.
음. 좀 흩어주네. 하긴 징징했네. 음. 징징아, 징징아. 음. 음.
선선이는 모네의 귀와 간지러운 곳을 구석구석 긁어주기 시작했습니다.
흩어준다, 그치? 귀여워. 다 흩어줘. 같이 꺾었어.
모네도 싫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선선이는 집에 갔습니다. 다음에 또 놀러오기로 약속했습니다.